아멘. 자, 진흙이 토기장이의 자리. 우리가 원래 1절부터 보면 제일 좋은데 너무 길어가지고 오늘 29장 전체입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의 자리를 대신할 수가 없고, 또 지음받은 물건이 지은 이를 부정할 수가 없고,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를 판단할 수가 없는 건데, 우리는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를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는 그 하나님을 다 속아가지고 판단하고 또 뭐라 뭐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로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어야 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반드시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그래서 참된 복음에 뿌리 내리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전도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느냐 하는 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보면 불신자가 봐도 이해가 되는 것들이 있어요. 불신자가 봐도 너무 좋다 이렇게 말하는 것들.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 불신자는 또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만 봤을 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또 있습니다. 그런데 또한 신자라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교회를 몇 년 다녔는데 그래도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씀들. 그래서 조금 영적인 정상, 영적으로 조금 이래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말씀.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적인 정상에 도전해야 됩니다. 적당하게, 적당하게 남들 하는 것처럼, 적당하게 내가 부모님 그냥 하라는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영적인 정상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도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를 만드신 이의 목표입니다. 나를 창조하신 이의 목표고, 나를 지으신 이의 목표고, 나를 빚으신 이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안주하는 순간, 영적인 정상을 바라보지 않고 그냥 남들처럼 적당하게 지금 이 수준 이대로 이렇게 안주해버리는 순간, 거기서부터 사단에 빠져가지고 교만에 빠지고 형식에 빠지고 종교에 빠지고, 결국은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3절 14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봅시다. 에베소서 4장 13절과 14절. 에베소서 4장 13절과 14절.
휴대폰으로 찾으면 제일 빠르대. 에베소서 4장 13절과 14절 읽어봅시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진짜 말씀 듣고 말씀에 뿌리 내려야 됩니다. 오늘날의 시대가 바로 14절의 시대죠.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 온갖 교훈의 풍조. 그러니까 뭐 유튜브 틀면 뭐 다 나오니까, 뭐 방송 틀면 다 나오니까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온전한 사람을 이룰 때까지 우리가 영적인 정상을 향해 여러분 달려가야 됩니다. 네. 여러분 주변에 교회 다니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전도하는 사람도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에 정말 해박한 지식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 모두가 영적인 정상에 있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바리새인들만큼 영적으로 해박한 사람, 성경적으로 해박한 사람들 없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올라가야 됩니다. 자, 본론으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보면, 자, 영적 상태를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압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내 영적인 상태를 압니다. 내가 나를 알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절대로 장담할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인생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하느냐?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좀 충격적이잖아요. 그죠? 우리한테 하는 말인데 너 지금까지 형식적인 예배 한 거야. 그래서 1절에 보면 슬프다 아리엘이요. 여러분이 아리엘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 이스라엘의 영적인 정체성이고 우리의 정체성을 말하는 겁니다. 원래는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번제단을 가리켜서 아리엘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정체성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다? 예배적인 존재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리엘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열심히 예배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지금 뭐 열심히 예배했어요. 이스라엘의 역사상 여러분 예배를 소홀히 한 적이 없거든요. 물론 자기 마음대로 해서 좀 그렇지. 바알과 아세라를 겸하여서 세상과 말씀을 겸하여서 같이 섬겨서 그게 문제지. 예배를 소홀히 한 적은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느 정도냐? 당시에는 교통수단이 발달하지 않았기에 절기 때마다 예배를 오고 가는 길에 강도를 만나거나 자연재해를 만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막 다치거나 죽거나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도 이 사람들은 매년마다 예배를 소홀히 한 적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해마다 그들은 예배를 위해서 진짜로 대단한 헌신을 했고 또 생명을 걸었다 그 말인데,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슬프다 아리엘이요. 슬프다는 거예요. 너희의 예배가 슬프다는 거예요. 분명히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거고 내가 부모님으로부터 엄마 아빠로부터 내가 보고 배운 건데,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예배하고 신앙생활 하는 건데 지금 드리는 이 예배에 문제가 있다 그 말입니다. 지금 너희가 드린 예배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슬프다 아리엘이요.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겠다. 괴롭게 하겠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하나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걸 잘 봐야 돼요. 오히려 괴롭게 하겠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예배는 어떤 예배인데요? 지금 이 예배는 여러분도 지금 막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잖아. 모였잖아. 멀리서부터 온 친구도 있고 모였잖아. 여러분 정말 진짜로 여러분들 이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그 말씀을 정말 100% 믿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그 말씀의 인도를 받고 있느냐 하는 그 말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래서 거룩한 산 제사가 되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우리 맨날 그렇게 하잖아. 내 삶이 거룩한 산 제사가 되게 하고. 그러니 예배를 여러분 한다 안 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정말로 복음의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진짜 복음의 말씀에 내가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5장 42절 말씀처럼 내가 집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내가 학교에 있든지 간에 날마다 내가 집중해야 됩니다. 내가 또 뭐 대강 적당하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겸하고 저것도 겸하고 이것도 내가 막 우선순위에 뒀다가 저것도 우선순위에 뒀다가 그러는 게 아니라 사도행전 2장 42절처럼 오로지 오로지 내 우선순위는 오로지. 여러분 진짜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신앙생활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형식적인 신앙생활. 우리가 정말로 집중하면 여러분들이 그 말씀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말씀의 인도. 자, 그런데 예배가 실패하니까 어떻냐? 삶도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형식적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진짜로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 정말 솔직하게 여러분 나 자신을 두고 봤을 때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교회에서는 아멘 아멘 하지만 실제로 나가서는 말씀의 인도를 못 받는 거예요. 내 공부하러 가서 내가 직장에 가서 내가 하는 일, 내가 사람 만나고 뭐 하고 하는 데는 실제로 내가 말씀의 인도를 못 받는 거야. 선택을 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말씀의 인도를 못 받는 거야. 실제로는 못 받는다 그 말이야. 여기서는 아멘 아멘 하는데 강단의 흐름을 타는 게 아니라 마치 우리가 뷔페집에 가면은 내가 먹고 싶은 음식만 이렇게 골라서 먹듯이 말이죠. 여러분 주변에 있는 기독 청년들 한번 만나서 얘기 한번 해보세요. 얘기 한번. 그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 다 자기가 선택합니다. 다 자기가 골라 잡아요.
완벽한 종교 생활이죠. 완벽한 종교 생활. 내가 하는 것이 종교죠. 복음과 종교의 정말 유일한 구분점은 주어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종교는 내가, 인간이. 완벽한 종교 생활을 오늘날 기독 청년들은 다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마치 사사시대 사람들과 같이 내가 원하는 예배, 내가 원하는 복음, 내가 원하는 말씀. 결국 결론이 뭐죠? 내가, 내가, 내가. 창세기 3장, 6장, 11장. 그 영적인 흐름 가운데 완전 갇혀가지고 신앙생활합니다. 좋으면 좋죠. 응답도 받죠. 하지만 거기까지, 거기까지. 그러니 시간이 갈수록 처음은 됩니다. 너무 좋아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남들한테 말은 못해요. 안 된다고 말은 못하는 거예요. 말도 못하죠. 직분도 있고 체면도 있고 남들 시선도 있고 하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뭐냐? 실제로 내가 힘든 거예요. 실제로 내가 안 되는 겁니다. 실제로는 너무 복잡해지고 자꾸만 하면 할수록 복잡해지고 부담만 커지고. 그러니 청년들이 불신앙에 빠져 있다가 교회도 옮기고 교회를 완전히 막 나가기도 하고 안 다니고 막 그렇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느냐? 입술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공경하지만 정작 마음으로는, 진짜 네 마음으로는, 진짜 네 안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지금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청년회 때 너무 중요합니다. 청년회 때 진짜 말씀 들어야 돼요. 진짜 말씀 안 들으면 이때 습관은 여러분 평생 갑니다. 여러분 지금 20년, 30년, 20년, 30년 동안 굳어있는 그 체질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못 바꿉니다, 여러분. 지금 청년회 때 못 바꾸면 여러분들은 앞으로는 평생 그렇게 가야 돼요. 지금 진짜 말씀 듣고 진짜 말씀 붙잡고 진짜 말씀 붙잡고 기도 시작해야 됩니다. 바꿔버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의 영적 상태와 삶 이것부터 바꾸고 여러분 결혼하세요. 안 그러면 고생합니다. 여러분 고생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잘못된 인생의 소망. 그러니까 잘못된 인생의 소망을 가지고 있죠. 영적인 거 실패하고 삶이 안 되니까 틀린 인생의 소망 붙잡고 살아가는 겁니다. 내 인생의 소망의 닻을 그리스도 예수가 아니라 다른 곳에, 입술로는 말로는 그렇게 하면서 실제로는 다른 곳에. 15절에 보니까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하나님 다 압니다, 여러분. 그죠?
예루살렘의 통치자들과 지도자들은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인정하지 않고 결국 자신들의 계획을 숨길 수 있을 것이다 착각했습니다. 우리가 제자학교 훈련할 때 보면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에 제일 마음 뒷방에 있던 거, 그죠? 창고 기억하죠? 하나님도 모르고 남들도 몰랐으면 하는 은밀한 것들을 다 담아놓은 그 방. 하나님도 몰랐으면 하는 것들. 내가 혼자 있을 때 나를 무너뜨리는 것들. 내가 혼자 있을 때 집중하는 것들. 가족도 모르는 거. 다 있다 그 말이에요. 결국은 숨길 수 있을 것이다 착각합니다. 그래서 이들도 보면, 이 예루살렘의 정치인들도 보면 주변의 나라들과 내가 힘들고 어려워지니까 주변의 나라들과 은밀하게 정치적인 거래를 했던 거예요. 그걸 말씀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이 뭐냐? 여러분에게 정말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확신으로 다가와야 됩니다. 여러분 다 압니다. 지금까지 오래 들어왔고 또 아는 말씀이기도 하고 복음, 우리가 구원의 길 정말로 맨날 그리고 하는데 실제로 여러분이 복음의 말씀이 내게 확신으로 다가오는 그날 흑암은 떠나갑니다. 왜 안 되지? 나는 이렇게 계속 하는데 왜 안 되지? 목사님은 이거밖에 없다고 하는데 그래서 계속 이것만 하라고 하는데 지겨워 죽겠는데 다른 것 좀 하면 안 되나? 다른 거 뭐가 있지 않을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내게 확신으로 다가온, 우리 옛날에 그런 말 많이 하잖아. 여기에 있던 게 여기로 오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뭐 옛날에 뭐 별의별 말 우리가 다 했잖아. 한마디로 말하면 확신이 있으면 흑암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단은 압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단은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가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사단은 알아요. 내가 정말로 그 구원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고 내가 전도자의 삶을 사는지 안 사는지 사단은 나를 알아요. 내가 진짜 확신 가지고 있다, 진짜 믿고 있다, 사단은 안다 그 말입니다. 내가 진짜 그래서 확신 가지는 그날 사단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확신 가지세요. 확신. 확신이 될 때까지 계속 집중하세요. 내가 진짜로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래서 내가 이런 문제 저런 문제가 있고 내게 이런 고민 저런 갈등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내게 말씀을 하시는구나. 여기에 대한 진짜 확신이 있는 날, 이게 믿어지는 날, 여기에 내 인생의 소망이 발견되는 날, 하나님께 내 종교적인 체질을 내가 보고 복음의 말씀으로 내가 모든 것들을 분별하게 되는 그날 흑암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세요. 그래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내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 알아요. 우리 설교도 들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 휴대폰으로 찾으면 빠릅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런데 그 말씀이 어떻게 해요? 믿어지면 역사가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는 날 역사가 나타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십시오. 왜 안 됩니까 목사님? 하나님은 내 영적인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왜 안 됩니까 목사님? 사단은 내 영적인 상태 또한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속지 않아요, 여러분. 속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안일함에 빠지는 순간, 안주해버리는 그 순간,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한답니다. 9절에서부터 12절 말씀을 보면 좀 무섭죠? 아무리 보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말씀과 기도를 다 닫아버린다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닫아버리신대요. 말씀이 안 들립니다. 기도가 안 됩니다. 네. 하나님께서 닫으셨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닫으셨다. 그래서 무서운 것은 이 닫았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다 그 말인데요. 무서운 것은 13절과 14절 말씀에 보면 영적 안일함에 빠진 사람들이 가진 믿음은 말씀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사람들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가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것 같지만 사람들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은 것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어제 큐티에 보면, 어제 큐티 맞죠? 번제 제사장 이름 뭐였지? 요야다가 다 회복을 시킬 때 번제를 회복시키고 그 다음에 무엇을 회복시키죠? 다윗의 규례대로 찬양하던 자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보면 사람의 계명도 인정하시는 계명이 있습니다. 다윗의 길, 아사의 길, 요사밧의 길. 하지만 인정하지 않는 길도 있습니다. 아합의 길, 그렇죠? 여로보암의 길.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길은 한 가지입니다. 복음. 오직 복음이죠. 그러니까 복음 아닌 다른 것들 가르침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복음의 말씀에 집중해서 영적인 정상으로 끊임없이 도전해 나가야 됩니다. 끊임없이. 지금 안주하지 마. 이 정도면 되지 뭐. 안주하는 순간 사단은 또 치고 또 들어갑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 그래서 보시면 하나님은 시간표를 두셨어요. 시간표를 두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말씀 듣고 말씀 인도를 받으세요. 이 참으로 다행이죠. 첫 번째, 5절에서부터 8절에 보니까 사면으로 진을 쳐서는 예루살렘을 슬프게 만들고 애곡하게 만드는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멸하시는 시간표를 두고 있다 이야기를 합니다. 완전히 너희를 괴롭게 하고 속이는 그들을 완전히 멸하겠다. 17절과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닫았던 말씀과 기도가 열리는 시간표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영적 정상으로 도전하세요. 도전하세요. 포기하지 말고. 자, 여기 보면 높은 산들로 가득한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고 17절에서부터 보면 이 기름진 밭이 숲으로 변하게 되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고 맹인이 보게 되며 겸손한 자와 가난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이 더해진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영적인 영육간의 모든 답답함들이 완전히 역전되는 시간표가 일어나게 된다, 그 말이죠. 세 번째 보면 그리고 지금까지의 모든 수치가 사라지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거룩과 총명이 나타나는 시간표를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내 인생의 수치가 뭡니까? 내 인생의 수치가 뭐죠? 부족한 거 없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게 수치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인도를 못 받는 게 수치라고 말이에요. 그 모든 수치가 다 사라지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 거룩, 총명이 나타난다 그럽니다. 여러분, 그런데 진짜 말씀드려야 됩니다. 청년의 때는 창조주를 기억하라. 청년의 때에 진짜 그 말씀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에 인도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삶이 종교로 빠지지 않아요. 종교로 빠지지. 그래야 여러분 진짜 믿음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렇죠? 영적 정상을 향해서. 자, 여러분, 그러니 세 번째로 절대로 속지 마세요. 5절 말씀에 보면 그럴지라도 속지 말고, 17절 말씀에 보면 오래지 아니하여, 그 다음에 22절 말씀에 보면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게 뭐냐고 하니까 영적 정상으로 가는 이 세 가지 시간표들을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시작하는 말씀. 강한 대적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을 사면으로 가로막고 우리를 슬프게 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럴지라도 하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영적 정상을 여러분들은 향해 가세요. 다 막혔어도 영적 정상. 왜냐하면 반드시 무너지는 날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지금은 비록 이해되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아도 너무 답답해하지 말고 주시는 말씀을 여러분 그저 믿음으로 받고 순종하십시오. 왜냐하면 오래지 아니하여 반드시 역전되는 시간표가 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세상에서 열심히 사는 것 당연히 중요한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여러분 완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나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거룩과 총명이 내 삶에 나타나는 시간표가 분명히 오기 때문입니다. 영적 정상으로 도전하세요. 정상으로. 그래서 결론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진흙이 토기장이의 자리를 대신할 수가 없고, 지음받은 물건이 지은 이를 부정할 수가 없고, 빚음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를 판단할 수가 없듯이, 우리가 비록 육신을 입고 이 땅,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는 있지만 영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형상대로 영적으로 창조받은 우리는 영적인 정상을 향해서 도전해야 됩니다. 다른 거 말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 모습 어떠하든지, 지금 내 형편 어떠하든지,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어떠한 계명, 어떠한 것을 말해주든지 우리는 영적인 정상으로 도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향해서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유언을 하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 여호수아 24장 15절. 여호수아 24장 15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는 단 한 번도 안주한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영적인 정상에 서가지고 그가 말했어요. 누가 어떠하든지 너희가 어떠하든지 나와 내 집은. 마지막 순간에도 영적 정상에 서 있었습니다. 그것이 여호수아와 자녀들과 후대들에게까지 그대로 전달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교회 다니고 있는 사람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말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어떤 훈련을 받았다, 내가 어떻게 해왔다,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금 내가 어떠하든지 간에 오래지 아니하여 어떠한 대적들이 내 사방을 둘러치고 있다 하더라도 그럴지라도 반드시 시간표가 옵니다. 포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영적인 정상을 향해서 여러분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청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